안녕하세요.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. 오늘은 서울남부지방법원 2024 타경 132989 서울특별시 강서구 화곡동 163번지 5 소재 지상 6층의 이안하우스 제1동 2층 제203호 전용면적 8.99평 대지권 5.36평의 도시형 생활주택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. 본건의 감정가는 3억 1,500만원이고 도래하는 2025년 11월 26일 오참의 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41%인 1억 2,903만원입니다. 본건은 서울특별시 강서구 화곡동 신정초등학교 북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공동주택, 근린생활시설, 학교 및 공원 등이 혼재하는 기존 주거지대로 주변 환경은 보통입니다. 본건은 북측으로 노폭 약 8m 내외의 포장도로에 접하여 차량의 진출입이 가능하며 인근에 노선버스 정류장이 소재하고 근거리에 지하철, 까치산역이 소재하는 등 제반 대중교통 상황은 보통입니다. 본건은 2022년 1월 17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평슬라브 지붕 지상 6층의 이안하우스 제1동 2층 제203호로 외벽은 석재 붙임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도배 및 일부 타일 붙임 등 마감이고 창호는 샤시 창호 마감이며 도시형 생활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. 설비 내역은 기본적인 위생설비 및 급배수 설비, 도시가스에 의한 개별 난방설비, 승강기 설비, 소방설비, 주차장 시설 등이 구비되어 있습니다. 본건은 제2종 일반 주거지역 내 인접 필지 대비 등고평탄한 세장형 토지 위에 지상 6층의 이안하우스 제1동 2층 제203호이며 임대보증금 3억 7,500만원임을 참고 바랍니다. 입찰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제반사항을 확인 바라오며 검토 중에 임차인 문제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NPL 경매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랍니다. 위 매각기일에 경락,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